예, 교수님.
네, 교수님. 지금도 안 보이세요? 공유 좀 해볼게요, 교수님.
예, 예.
여기 보시면 줌에서 설정, 네, 그리고 회의 중 기본, 에서 조금 내려가 보면, 여기 폴링.
설정이, 예. 폴링, 예.
요거 교수님 화면에서 한번 저한테 보여주실래요?
예, 한번 보이겠습니다.
네, 네. 화면 아래에 초록색 화면 공유 버튼 누르시고.
예, 화면 공유.
그렇죠. 여기서 이제 크롬 브라우저로 들어가 볼게요.
이거,
익스플로러나 아무데로.
예.
네.
음, 제가 지금 설정을 못,
아, 네, 여기는 없고. 아, 제가 원격 제어권을 좀 요청드릴게요, 교수님.
예, 예, 해주세요. 예.
네네. 네, 승인해 주세요.
예,
네, 자, 그러면 제가 여기 인터넷을 띄워보겠습니다, 교수님. 아, 됐다. 자, 여기서 내 오른쪽에 내 계정 들어가서 왼쪽에 설정.
예. 설정.
네. 아, 여기 학교에서 유료로 가입하셨나봐요. 그쵸?
예,
자, 여기서 회의 중 기본으로 해서 밑으로 쭉 가볼게요.
예,
네, 폴링에 체크가 되어 있네요.
예,
네, 그러면 설문 버튼이 뜨는 게 맞는데.
예. 그렇죠.
네네네. 이거를 끄면 바로 없어지고 다시 켜면 바로 생겨요.
예.
회의 예약으로 한번 가볼게요. 9주차가 오늘 오후 3시네요. 그럼 여기로 들어가서 여기서 설문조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예. 예.
이미 만들으셨네요?
만들어가지고 그냥 아무렇게 그냥 만들어서 해서 저장까지 했거든요.
네네네. 아, 네. 그러면 당연히 돼야 되는데 이 회의 시작을 다시 누르면 제가 여기서 예 누르시고요. 그러면 이 회의가 끝날 거거든요. 그 상태에서 다시 한 번만 저를 초대해 주세요, 교수님.
예.
네, 교수님.
네, 네, 교수님. 지금도 안 보이세요, 설문?
아, 들어오네요. 보이네요.
아, 지금은 보여요?
예, 보입니다.
일단 다행이다.
참가자하고 채팅 사이에 들었어요.
네네네, 맞아요. 그거 한번 실행해 볼까요?
예.
그러면 맨 위에서 만들어 놓으신 두 개 중에 선택할 수 있어요.
예. 첫 번째 거 나왔고요.
네. 그거를 두 번째로 바꿀 수도 있고,
두 번째 바꾸는 것은
맨 위에서.
맨 위에서,
네, 꺽쇠 눌러보면 리스트가 있어요.
아, 예, 예.
네네네.
예, 예. 이렇게, 예.
네, 그렇게 해보시고 한번 열어보세요.
이제 됐네요.
시작해보세요. 설문 시작.
예,
원형 부정사는 우리 교재 몇 페이지에 설명하고 있는가? 3페이지 제출. 자, 그러면 이제 한 명 답변 떴죠. 이제 학생들이 답변하면 여러 명 뜰 거고, 설문 종료.
예, 예,
그리고 결과 공유.
예,
자, 결과 공유하면 저한테도 이게 떠요.
예,
네. 자, 그리고 결과 공유 중지 누르시면 닫히고.
예,
네. 자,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막 즉석에서 문제 만들 수도 있어요.
예, 예,
거기서 편집 들어가서 그러면 또 아까 그 zoom.us 사이트가 뜨거든요. 그건 즉석에서 만들면 바로 여기에 또 반영이 돼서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아, 일단 네, 이렇게 되니까 앞으로는 계속 잘 될 것 같아요.
이제,
네.
예, 교수님 보내주신 것, 이제 저, 뭐, 저, 그, 뭐야, 그
네.
교재를 주경야독했습니다.
<laughs>
<laughs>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또, 예, 뭐,
제가 더 자세하게 써야 되는데 너무 대충 써놨죠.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 여담으로 저희 딸도 저, 뭐야, 교수님 강의를 들었대요. 대학 다닐 때.
아, 정말요?
예, 얘가 인하대학을 다녔는데,
아, 인하대 사범대 다녀요?
국문과를 다녔, 국문과였는데 얘가 사본, 예, 그걸 다녔고, 아마 교수님 강의를 예, 그래서 얘가 이 하는데, 아빠, 이 교수님이 이렇게 이렇게 아냐니까 맞다 그러니까, 나도 배웠어 이러더라고요.
아, 교직 수업을 들었구나. 아, 정말요?
이 화면을 할 때 제 모습이 화면상에 어느 정도 차지하면 좋은가요?
네네네.
그 학생들 보기에.
어, 지금 딱 저만큼이요. 얼굴이 머리가 위에 닿을 듯 말 듯.
예, 맞다, 맞다, 네, 그래.
네. 아예 이렇게 가려져도 괜찮아요.
예,
네.
예, 이렇게, 예, 예,
이것도 좋고 조금 더 숙여 보실까요?
아, 약간 뒤로 다시 조금만 제끼는 걸로. 네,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손으로 제스처하는 것도 다 잘 보이기 때문에 네, 이게 좋습니다.
네. 오케이. 예. 오늘 저희들은 학교에서 결정이 난 게 1학기 전체로
네.
이거 원격 강의를 하는 걸로 결정이 났거든요.
아, 오늘 결정 나셨군요. 네네.
예. 그래서 제가 교수님 강의를 저는 2주간 들었거든요. 처음에 저는 교수님이 그 인포메이션 주실 때 자꾸 두 개로 와요.
네네.
중복이 돼서.
아, 그래요?
왜 그럴까 해서 생각하니까 제가 두 번을 들었으니까 또 이름이 이제 다르게 올려져 있으니까 다 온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네네.
그래서 2주 듣고 계속 그걸 보고 그랬는데, 저는 솔직히 처음에 그 할 때도 이 기계적인 게 어느 정도 맥힐까, 너무 자주 하면 그런데 싶은데 애들이 교수님 말씀 그대로 반응이 좋아요, 지금.
네. 네네.
네, 반응이 좋고 제가 지금 하는 게 영어 팝송을 통해서 이제 그 생활 영어하고 이제 영문법을 가르치는 그걸 하는데
아, 재밌겠다.
오히려 그게 애들한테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음,
이거 하면서 이제 가르쳐 주신 대로 그 주석에다 이렇게 하고 애들이 굉장히 저는 이렇게 교수님께 배워서 그런지 몰라도 다른 그 선생님들은 그냥 단순한 작업만 하나 봐요, 줌에서.
네네네. 네네.
네, 그래서 제가 하면서 교수님의 큰 힘을 더욱더 느끼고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교수님 지금 접속하신 김에 제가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시간 잠깐 괜찮으세요?
예, 예. 예, 예, 예.
네. 저 뭐냐면, 학생들이 이런 것도 배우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제가 조금 전에 다른 수업에서 학생들하고 했던 건데요. 뭐냐면, 혹시 교수님 소크라티브나 멘티미터 이런 거 아세요?
아니요. 저는 뭐, 전혀.
그러면 mentimeter.com,
멘티미터.
자, mentimeter.com, 자, 이런 사이트가 있어요. 자, 그럼 교수님은 스마트폰에서, 자, 스마트폰에서 어떻게 접속하시냐면, 잠시만요.
예, 예.
제가 스마트폰에서, 자, 요렇게 접속하세요. 여기, 아니요, 아니요.
이 앱을 깔아야 됩니까?
그냥 그 스마트폰에 인터넷 띄우셔가지고 menti.com 아니면 앱을 멘티미터라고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멘티미터라고 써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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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라 앱을 설치하셔도 돼요. 아, 이게 제일 낫겠다. 학생들한테 요렇게 멘티미터 검색해서 앱을 지금 설치하라고 하시고,
제가 까는 게, 멘티미터. 한글 써도 되죠?
네네, 한글로도 뜰 거예요. 멘티미터.
멘티미터.
네.
예, 뜨네요.
네. 그래서 앱을 설치하시면,
네. 설치. 예, 설치했습니다. 열기를 할까요?
네, 글로 들어오세요. 자, 들어오시고 제가 그러면 이 화면을 취소하고, 자, 제가 이제 멘티미터 사이트에 다시 들어가서,
예. 예. 코드를 적으라 하는데요.
네네. 제가 이제 시작하면 그 코드 페이지가 뜰 거예요.
음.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퀴즈로 들어가 볼게요.
음.
아, 그냥 교수님, 아, 제가 만들어 놓은 걸로 한번 해볼게요. 행복가교 세미나. 자, 오늘 밤 나의 야식 메뉴는 제가 present를 오른쪽에 보시면 present 버튼 보이세요?
음.
어디 말씀드리는 거냐면 여기 보이시죠?
아, 예.
Present.
예, 예, 예.
자, 그걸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자, 이제 떴습니다.
예. 아, 뭐, 아.
그럼 화면 위에 944881 944881.
예, 예, 예.
네, 그거 들어와서
이걸 제가 들어가야 됩니까?
네네.
예, 잠깐만요.
스마트폰에서, 네, 스마트폰의 코드 번호 94
예. 9, 4, 4, 8, 8, 1, 예.
48 81.
예.
네. 자, 그러면 스마트폰 보세요. 이제 오늘 밤 나의 야식 메뉴는 <laughs> 입력해 보세요, 한번.
야식, <laughs>
입력하면서 화면이 어떻게 바뀌는지 보세요. 자, 그리고 화면을, 아이고, 보셨어야 되는데 화면 못 보셨죠?
이렇게 움직였어요. 예.
아, 보셨구나.
하나 더 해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계속 입력하게 할 수도 있고 한 번만 입력하게 할 수도 있고, 이거는 이제 제가 이 문제를 만들 때 설정하기 나름인데, 여기 보시면 오른쪽 아래 보시면 지금 현재 아까 79명이었는데 방금 교수님이 참여해서 80명 네, 참여한 거죠.
예. 80. 예.
학생들이 30명이면 이제 요게 학생들이 이제 입력하면 처음엔 단어가 없다가 하나가 딱 뜨고 두 개, 세 개가 생기면서 빈도수가 많은 게 점점 단어가 가운데서 커져요.
아, 크죠, 예, 예. 아, 아하.
그래서 이걸 여러 번 입력하게 했더니 처음엔 치킨이 1등이었다가 나중에 커피로 바뀌더라고요.
그러면 이게 저 어떤 뭐 우리가 타픽 가지고 할 때 단어 같은 거 할 때 브레인스토밍 할 때 이렇게 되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또 있어요.
아,
이 유형이 이런 것도 있고, 요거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스마트폰 보시면 다음 문제 아마 next presentation 뭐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네, 그거 누르시고, 네네네.
나의 행복함 몇 점, 네.
점수 한번 다 매겨보실래요?
나의 삶, 좀 즐거움 5점. 스트레스는 스트레스 없음.
<laughs>
불안감, 불안감, 불안감 없음. 자신감, 뭐, 평온함, 1, 귀찮음 없음. 피곤함 없음. Submit.
자, 그리고 화면 보시면 딱 움직였죠, 살짝.
예, 예,
네, 지금 참가자가 40명, 41명. 그러니까 이제 여기 제가 마우스를 올려볼게요.
네,
자, 삶의 만족도, 이게 빈도수도 다 나오고요.
예,
평균이 3.9, 그다음 즐거움.
음,
이렇게 마우스 올리면서 이런 것도 볼 수 있고요.
예.
이게 몇 가지 패턴이 있어요.
아,
문제 낼 때.
예, 아하, 예,
객관식도 있고, 주관식도 있고, 되게 다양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음. 그럼 이거 또, 이거 교수님처럼 이렇게 이제 코드 넘버를 따려면은 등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mentimeter.com 들어가서 회원가입하시면 돼요.
아, 예, 예.
그리고
이게 그럼 저, 유료인가요? 무료인가요?
무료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한 번에 두 개씩 만들 수 있어요.
예, 음,
유료는 이제 더 많이 만들 수 있는데 저는 무료라서 두 개씩 만들 수 있고, 그러면 다시 홈으로 가서
예.
왼쪽에 홈 눌러서 New Presentation 눌러서 또 만들면 돼요. 그래서 매번 수업할 때마다 한 두 개씩 이렇게 학생들과 재미있게 하시면 되는데, 자, New Presentation 또 눌러볼게요.
아, 야, 이거, 예, 예.
제가 예를 들어서 교수님 성함이 노이균
균,
교수님과 미팅, 자, 이렇게 해놓고,
음, 예,
자, 그러면 이제 슬라이드가 뜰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보시면, 자, multiple choice, word cloud, 뭐 스케일, 랭킹, 그림 넣고 선택하기, 뭐 이런 식으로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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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Open-ended도 있어요. Open-ended. Open-ended 누르면 학생들이 의견을 오늘 수업 끝나고 오늘 어땠어?
아, 이거,
그러면 이제 의견이 마치 포스트잇으로 붙이듯이 짝짝짝짝 올라와요.
예.
이게 누르고
아. 그럼 우리가 줌 하다가
네,
이게 중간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줌 하면서 마치고 나서 이걸 물어볼 수도 있겠네요.
네네네. 그렇죠. 가급적이면 저는 이 줌에서 지금 제가 교수님한테 화면 공유해서 보여드리는 것처럼 마치 교실에서는 스크린에다 띄우는 거잖아요.
예.
이게 화면 공유가.
예, 예, 예.
이렇게 띄워주고 자, 여러분들은 스마트폰에서 자, 답변을 올려주세요.
아,
그러면 이렇게 그래프가 지금 학생들 눈앞에 다 나타나는 거죠.
오, 오. <laughs> 그럼 애들은 이제 스마트폰으로 대답하는 거예요.
네, 스마트폰으로 해도 되고 노트북으로 menti.com 들어가서 해도 되고 그리고 학생들이 스마트폰으로 지금 접속을 하고 있으면 줌으로 이제 보잖아요.
아, 예, 예. 예,
스마트폰으로.
예, 예.
그러다가 이제 줌 화면을 내려놓고 멘티미터 답변하고 다시 줌 화면 띄워서 또 보고 네, 다 할 수 있어요.
올리고. 아, 어휴,
어른들은 좀 헷갈려 하는데 학생들은 잘합니다.
예. 아유, 이게 굉장히 매력적인데요, 교수님.
그럼요. 이거 말고도 몇 가지가 더 있는데, 그래서 지금 전문대 교육협의회에서 두 번째 세미나를 하자고 제가 막 보채고 있어요.
예.
이런 것 좀 알려드리려고. <laughs> 되게 재밌어요.
아유, 당연히 하셔야죠.
네.
<laughs> 예. 아, 교수님 너무 큰 그 도움이 됐습니다.
교수님, 지금 우리 교수님이랑 저랑 한 거, 이거 녹화한 거 단톡방에 한번 올려볼까요?
예.
다른 분들도 도움 되시라고.
예, 그렇게 하시면 좋고. 근데 제가 이미지가 좀 이렇게 험악하게 생겨서
아니요, 아니, 교수님 너무 행복해 보이시고, 아까 행복감 답변하시는 거 보고, 아이고,
진짜 행복해요, 지금. 제가 이거, 저는 사실 이게 제가 이제 영어를 제2외국어로 가르치는 그 전공이기 때문에 굉장히 아까 그 교수님 방금 했던 그 멘티미터 그 사이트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제가 이제 알고 있는 거는 제가 여기 한국 2000년도에 들어왔으니까 그 이후에 나오는 건 잘 몰라요. 그 전 거는 이제 무슨 영어 과목 같은 거 이렇게 그 프리하게 하는 그 이렇게 프로그램 같은 건 아는데 지금 이렇게 하시는 건 그 새로운 거니까 그 어학은 보통 5년 만에 한 번씩 이렇게 모든 그 사이트가 변하거든요.
네네네, 네네, 맞아요.
근데 이제 그 부분을 제가 한국 와서 못 따라가서 좀 아쉬웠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아까 그 멘티미터 그것은 제가 지금 뭔가 벼락을 하나 맞은 것 같아요, 지금.
<laughs> 혹시 예전에 그 뭐 콜 이런 거 배우셨었어요?
어, 오,
이게 뭐냐면 뭐 인터넷 활용 영어 교수법 뭐 이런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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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제가, 예, 제가 기억하는 거는 한국에 와서 이제 예를 들어서 애들이 1번에 답을 하고 2번에 풀다가 틀리면 다시 그 문제의 근원이 되는 번호로 다시 돌아가고 하는 그 프로그램 짜려고 그랬거든요.
그쵸, 2000년대 초반이라고 하시니까. 응. 네네네네.
근데 그걸 만드는 페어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일단 접어두자 했는데 그게 이제 뭐 거의 뭐 10년이 돼 가니까 조금 그 동기부여가 안 되는데 지금 교수님 만나 뵙고 보니까 또 이게 또 슬슬 또 그 동기부여가 되려고 그래.
네.
아까 그 브레인스토밍 그 화면을 보니까.
아, 네네네.
<laughs>
지금 저희 집 애기가 <laughs> 와가지고 문 열고 들어와서.
<laughs> 죄송합니다. 그 쉬셔야 되는데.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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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네.
예.
지금 얘 떼어내면 울어가지고 제가 그냥 안 쳤어요. 죄송합니다.
아, 예, 예, 잘하셨어요.
그, 제가 오늘 요거 그대로 녹화한 거 조금만 짧게 편집해서 제가 요약해서 올릴게요, 교수님.
<laughs> 예, 교수님. 너무 큰 도움 됐습니다, 교수님.
네, 감사합니다, 교수님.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